전라도 눈이 엄청 온대.
전라도 쪽은 눈이 엄청 오는데 지금 엄마는 뭐 하시는 거예요? 뭐야? 물?
이거는 팥물이야, 팥물. 팥물에다 끓여야지.
팥물 끓여서?
응, 쌀을 좀 넣고 쌀 넣어서 엉기, 엉겨.
쌀을 넣어, 쌀? 무슨 쌀을 넣는 거야? 어.
그냥 그냥 몇 살? 그리고 이제 시- 저기 쌀 넣고.
폴폴폴 끓면 이제 새알을 하나씩
그러면 쌀을 넣어가지고 끓여서 이거 이제 튀 튀겨.
폭탄 축척하듯이 지금 새알을 집어넣고 있습니다. 올려 살짝.
젖으면 이게 이제 한참 했잖아. 그럼 위로 다 떠와 올라.
아, 새알이 그 올 굉장히 빨리 뜨네요.
음.
우와.
이거 이제 익어서 올라오는 거야. 이게.
정성 한가득. 그럼 무슨 맛이죠?
모르겠어. 팥맛이겠지. <laughs> 팥맛이겠지. 뭐 별거 없겠어.
우와.
이렇게 넣고 먹고 나서 판단을 해주세요. 야, 그렇게 찍어야
와, 오늘 잘 먹겠습니다. 동짓날 이렇게 고- 이렇게 소중한 팥죽을 끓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이게 막
일단 팥, 팥부터 이렇게. 와,
햇팥이라 맛있어. 맛있는데 좀 그냥 해봐.
장난 아니다, 엄마.
김치 줄까? 괜찮아?
음, 음.
먹을만해?
와,
한 통, 이번에 한 통 주고 또 나머지 먹고 다음에 또 끓여 먹어.
와, 동치미 너무 맛있고.
내 새끼, 우리 새끼? 이거 맛있다 올라나?
와, 맛있어. 음.
누가 먹게 맛있다 먹었어? 엄마,
차 밀려서 두 시간 스트레스 받은 게 한 방에 날아가 버리네. 아,
엄마가 끓인 팥죽이 맛있나 봐. 팥죽 얘기를 하더라고. 야, 동진아 끓여줄게. 일곱 시 반 온다고 했어.
아, 이게 안 맛있을 수가 없죠.
일곱 시 온다 그랬어. 일곱 시 약속했어. 애기들 데려다주고 정성이 대단하더라. 아유, 어떻게 주시. 아, 차리니까 짜증나는 게.
어떻게 이렇게 맛있지?
햇팥이라 그래. 오랜만에 파.
아, 말로 설명이 안 된다. 옛날 전주에서 그 유명하다던 막 팥칼국수집 이런 데보다 훨씬 맛있어.
그래?
어.
그 이모 옆에 그, 그 팥죽집.
음.
그 집이 되게 유명하다 그러잖아. 라면 레시피가 없잖아. 대충 끓여놓은 게. 그치? 그런 말? 아유, 날씨는 미쳤나? 왜 이렇게 추워? 아유.
와, 장난 아니다. 진짜 맛있네.
쌤이 나를 뭐, 뭐라 그래?
어?
쌤이 항상 뭐라 뭐라 그래. 뭐라 안 하는 거야.
샘이 먹을 것 같은데?
항상 뭐라 그래.
와, 여러분 진짜 한 입만 드리고 싶다, 이거.
세보, 서보. 귀여워.
진짜 빈말이 진짜 너무 맛있어.
재밌어?
음. 음. 아. 아, 여러분들 한 그릇 더 먹습니다. 엄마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이 귀신을 물리쳐 주는 거 아닙니까?
그치.
그래서 귀신을 보내는 거잖아요. 근데 지- 이 팥죽을 이렇게 먹으면 이제 먹고 이제 귀신이 나를 다, 다 들어오지 말아라, 다 날아가라 하는 거잖아요.
그렇지. 오늘, 오늘 한 해. 다 날라가.
귀신이 오면 날아가야 되잖아.
날라가. 응.
근데 이게 지금 너무 맛있어가지고 귀신이 팥죽을 달라고 할 것 같아.
<laughs> 안 돼. 주면 안 돼. 귀신한테 주면 안 되고, 우리 아들 맛있게 먹고, 건강하라.
<laughs> 어, 파이팅!
예?
건강하세요, 여러분들. 팥죽 드세요.
또, 또, 또 먹. 건강해.